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소추안이 지난 십이월 십사일 국회에서 가결되었습니다.
이백사 표, 부 팔십오 표, 기권 세 표, 무효 여덟 표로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탄핵이 가결되는 순간 국회 앞은 순식간에 환호성과 함께 떼창으로 가득 찼는데요. 떼창의 주인공은 바로 소녀시대의 다시 만난 세계였습니다. 해당 곡은 윤 대통령 탄핵 집회에서 엠지 떼창곡으로 불렸는데요. 노래 가사 중 그려왔던 헤매임의 끝, 이 세상 속에서 반복되는 슬픔 이젠 안녕 등이 현재 상황을 잘 대변한다는 점에서 재조명 받았습니다. 특히나 이번 시위는 K-팝 소비자들이 주도했다는 점에서 해외의 주목을 받았었는데요. 거기다 K-팝 아이돌들이 정치적 의사를 표명하고 적극적으로 시위대를 지지하자 이에 대한 외국인들의 반응이 뜨겁습니다. 미국의 K-팝 전문 유튜버인 쿠킬릿은 지난 십이월 칠일 K-팝 아이돌 업계가 정치적인 발언에 적극적이라는 주제로 영상을 올렸는데요.
The entertainment industry felt the impact too, with many celebrities and idols voicing their opinions on the unfolding situation. Given the drastic changes, it was impossible for idols to stay silent as the situation impacted both their work and the lives of everyone around them.
해당 영상에서는 한국 연예계가 이번 사태에 적극적으로 관여하는 이유로 국내의 혼란스러운 상황으로 인한 각종 콘서트 및 행사의 중지, 즉 생계에 직접적인 타격을 주었기 때문이라고 분석했는데요. 해당 영상에서는 몬스타엑스의 멤버 아이엠이 라디오 생중계 도중 계엄령 소식을 전하며 착잡해하는 모습과 더불어 삼십 지드래곤이 계엄령 발표 직후 하상욱 시인의 그냥 알아서 제발 꺼져라라는 인스타에 좋아요를 누른 것 등 한국 연예계가 활발하게 정치적 의견을 표명하는 모습을 다루었습니다. 이 사실이 처음 공개되었을 때만 해도 해외 팬들 사이에서는 왜 연예계가 정치에 관여해야 하냐는 의문과 동시에
그러면서 안전 조심하고 건강 조심해라. 또 다시 만난 세계 잘 불러보라 이런 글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그 소녀시대 유리 씨가 왜 저렇게 했나 했더니 이 소녀시대 첫 데뷔 때 노래 다시 만난 세계가 요즘 그 엠지들이 이런 집회에 나오게 되면 그 민중가요 부르듯이 부르더라고요.
사태를 심각하게 여기지 않는 목소리가 일었는데요. 그러나 시위의 열기가 더해지면서 한국의 구체적인 상황이 알려지자 외국인들 사이에서도 K-팝 아이돌들의 정치적인 의사표명에 호의적인 반응이 늘어나면서 이들이야말로 나라를 지키기 위해 맞서고 있다는 의견까지 나왔는데요.
이게 굉장히 오랜 이미 역사가 돼버렸어요.
거기다 아이돌 팬덤의 응원봉이 새로운 시위의
그러니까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때 사실
예.
촛불로 떠오른 가운데 해당 아이돌들이 시위
그 전에 이화여대 학생들이
맞습니다.
참가자들을 적극적으로 응원하는 모습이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부정입학을 가지고 거기에 대해서 저항하면서 가사 이제 앞으로 새로운 세계에
지난 십이월 십삼일 소녀시대 유리는 팬 소통 플랫폼을 통해 다들 내일 김밥 먹고 배든든히 해. 안전조심, 건강조심, 다만세 잘 불러봐라는 글을 남겼는데요. 동시에 그녀는 팬들을 위해 김밥을 선결제했습니다. 소녀시대 응원봉인 소원봉을 인증하면 김밥을 수령할 수 있다는 것인데요. 유리는 지난 십이월 십이일에도 소원봉들 너무 예쁘고 멋지더라. 다만세가 울려 퍼지는 것도 너무너무 잘 봤어. 나도 매일 함께 듣고 있어라는 글을 적어 팬들을 응원한 바가 있었는데요. 이 같은 선행이 알려지자 외국의 소녀시대 팬들은 유리의 마음씨에 감동하며 다음과 같은 반응을 보였습니다. 언제나 당신을 좋아해요. 우리의 권유리, 맙소사, 완전 여왕이잖아. 유리의 상냥함과 행동력은 힘이 된다. 이런 행동은 당연히 이벤트를 기다리는 팬들에게 큰 기쁨을 줄 거야. 해외 팬들은 유리의 용기 있는 행동이 시위에 활기를 불어 넣을 것이라며 그녀의 선행을 지지하고 응원했습니다. 또한 유리가 팬과 소통하는 플랫폼을 통해 시위 참가자들을 응원하는 글을 남기고 선결제 사실을 알렸다고 하자 공익을 위해 기꺼이 사익을 내려놓은 그녀를 향한 칭찬이 이어졌습니다. 아이돌들이 정치적으로 더욱 적극적으로 나서서 기쁩니다. 이런 시대에는 정말 중요한 행동이죠. 이게 유리가 자신의 플랫폼과 돈을 쓰는 방법이야. 유리는 배려 있는 행동으로 민주주의를 위한 싸움을 격려하고 있어. 아이돌과 유명인들이 자신의 플랫폼과 영향력을 이런 일에 쓰는 걸 볼 때마다 정말 기뻐요. 유리는 김밥 선물로 사랑을 퍼뜨리네요. 팬 플랫폼의 경우 아이돌과 팬이 정기적으로 소통할 수 있는 유료 컨텐츠로 팬 측에서 월정액을 결제하는 시스템인데요. 보통은 아이돌에게 경제적 이득이 돌아가는 팬 플랫폼이지만 역으로 이를 통해 아이돌이 팬에게 역조공을 하고 응원의 메시지를 전하는 모습에 해외 팬들은 감동적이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역조공을 한 이들은 유리뿐만이 아니었는데요. 가수 아이유는 지난 십이월 십삼일 탄핵 집회에 참석하는 팬들에게 음식과 핫팩을 제공했습니다. 공식 팬클럽 뉴에나에 가입하지 않았어도 누구나 지원받을 수 있다는 점에서 모두를 배려하는 그녀의 따뜻한 마음씨가 엿보였는데요. 카페 두 곳, 떡집 한 곳, 국밥집 두 곳에서 각각 백 개씩이나 선결제한 그녀의 통 큰 면모에 수많은 해외 팬들이 감동했는데요. 한 외국 팬이 해당 소식을 인용하며 그래서 누가 케이팝의 여왕이라고요 라는 글을 게시하자 이를 시작으로 해외 팬들은 아이유를 여왕님으로 부르며 칭찬하기 시작했습니다. 의심할 필요도 없이 여왕은 아이유지. 세상에 우리 여왕님, 아이유를 대통령으로. 확실히 그녀는 한국의 여왕입니다. 모두가 그녀를 사랑하는 데에는 이유가 있어요. 우리 지은이. 이런데도 여왕이라고 안 부를 수 있겠어? 자신이 지지하는 아이돌이 자국을 위해 발벗고 나서서 도움을 준다는 소식에 해외 팬들은 내가 옳은 사람을 지지하고 있다는 사실에 기분이 좋다며 아이돌의 적극적인 지원에 지지를 표했는데요. 유리와 아이유가 시작한 지원 릴레이가 신호탄이 되어 다른 아이돌들까지 차례로 이에 가담하기 시작했습니다. 뉴진스는 지난 십이월 십사일 시위에 참석한 팬을 위해 김밥과 냉면, 삼계탕 등을 선결제했는데요. 아티스트 상관없이 응원복만 있으면 누구나 지원을 받을 수 있게 배려했습니다. 소속사와 전속계약 분쟁 중인데도 팬덤을 배려하고 자국의 상황에 관심을 가지는 모습에서 뉴진스의 따뜻한 마음씨가 전해졌습니다. 이 소식은 해외 뉴진스 전문 블로거인 뉴진스 뉴스에게도 퍼졌는데요. 그가 자신의 블로그와 에스엔에스에 해당 사실을 알리자 뉴진스의 팬들은 자랑스럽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와우, 첫 인스타 게시물이 선결제에 관한 거였네. 뉴진스의 팬토끼가 되어서 정말 자랑스러워. 뉴진스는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방식으로 사랑을 퍼뜨리고 있어. 그들은 팬들을 기쁘게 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네요. 외국인들은 자신의 팬덤을 아끼는 스타들의 행보에 아낌없는 칭찬을 보내며 보는 사람들마저 훈훈하게 만드는 아이돌들의 선행에 감동했습니다. 이렇듯 국내 가수와 배우들이 목소리를 낼 수 있는 배경에는 팬덤의 적극적인 시위 참여가 뒷받침되었다고 하는데요. 홍콩의 바이럴 미디어 사이트인 딤섬 데일리는 지난 십이월 십사일 한국의 스타들이 탄핵 집회 참가자들에게 적극적으로 지지를 표명했다는 주제의 기사를 공개했는데요. 해당 기사에서는 이러한 지지 표명은 곧 아티스트가 팬들의 헌신을 인정한다는 뜻이며 아이돌들의 지원은 한국의 대중문화와 정치적 활동이 얽혀있음을 보여주는 사례라고 분석했습니다. 싱가포르의 뉴스 미디어인 더 인디펜던트 싱가포르 또한 유사한 분석을 내놓았는데요. 지난 십이월 십삼일자 기사에서는 계엄령 사태 이후로 여러 연예인들이 정치적 위기에 대해 의견을 암시하기 시작했다며 이를 수년 동안 지켜진 암묵의 룰을 깨는 것에 비유했습니다. 그도 그럴듯이 지난 수년 동안 연예인의 정치적 표현은 아주 민감한 주제로 다뤄졌는데요. 하지만 소셜미디어의 성장과 K-팝의 세계적인 영향력을 고려하면 정치적 혹은 사회적 발언에 대해 제한을 두는 건 적절치 않다는 주장이 제기되었습니다. 해당 기사에서는 아이즈원의 멤버 채연을 예로 들었습니다. 그녀는 지난 십이월 칠일 팬 소통 플랫폼에서 윤 대통령 탄핵에 관해 소신 발언을 했는데요. 그녀는 계엄 사태를 물어보는 팬에게 연예인이니까 목소리를 내는 것이라며 자신 역시 한 사람의 국민으로 정치 이야기를 꺼낼 수 있다는 의견을 밝혔습니다. 이에 용기를 얻어 다른 아이돌들도 조금씩 정치적 의사를 표명하기 시작했는데요. 갓세븐의 멤버 제이비 또한 자신의 공식 프로필에 집회를 의미하는 촛불 마크를 띄우는 것으로 간접적이지만 탄핵 지지를 표명했습니다. 또한 그는 집회에 다녀온 팬의 게시물에 좋아요를 누르기도 했는데요. 이를 본 한 외국 팬은 그는 시위에 참가한 팬의 게시물에 좋아요를 누르고 어려운 시기에 자신의 콘서트에 참석한 팬들에게 감사를 표했다며 제이비의 소신 발언을 지지해 공감을 얻었습니다. 또한 탄핵이 가결된 이후에도 K-팝은 여전히 시민들의 연대와 자유의 상징으로 남았습니다. 해당 영상에서 시민들은 탄핵이 가결되었다는 소식을 듣자마자 세븐틴의 노래인 아주 나이스를 부르며 함께 기쁨을 나누는데요. 이를 본 외국인들은 아주 나이스는 최고의 축하곡이다라며 한국인들과 한마음이 되어 함께 축배를 올렸습니다. 프랑스 통신사인 에이에프피에서도 지난 십이월 십사일 탄핵 가결을 축하하는 시민들의 모습을 보도했는데요. K-팝이 흘러나오는 가운데 시민들은 저마다 응원봉과 깃발을 들고 즉흥적으로 춤까지 추며 기뻐했습니다. 이를 본 외국인들도 저마다 축하의 말을 남겼는데요. 한국이 독재 정권에 속하지 않아서 기쁩니다. 축하해요. 한국 국민들 최고로 존경해요. 당신들은 최고입니다. 민주주의의 전사들. 사람들이 함께 모여 정의를 요구하다니 너무 자랑스러워요. 다른 나라들도 여기에 고무되어야 합니다. 남한의 민주주의는 구원되었습니다. 신이 남한을 축복하시길.
지금까지 극적인이었습니다.